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강철부대와 관련돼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상당히 인기를 끌, 끌고 있고 이제 투라는 프로그램도 나왔죠. 영어로는 이제 강철부대는 Steel Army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기에 나오는 이제 그 부대 이름들이 있어요. 영어로, 영어로 된 것들이 많아요. 그걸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에스에이알티인데요. 이건 이제 대한민국 공군의 항공구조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공군의 항공구조대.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뭐냐면 Special Air Force Rescue Team이죠. 그래서 이 Air Force라는 게 그 공군을 가리켜요. 공군. 공기의, 공중의 세력이라는 뜻이죠. Rescue가 구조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트가 이제 그런 의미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두 번째는 에스에스유라는 게 있어요. 에스에스유. 이거는 이제 해난 구조 전대라고 하는데 영어로 하면 Sea Salvage and Rescue Unit. 그래서 에스에스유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salvage라는 것 자체가 이제 구조 뭐 이런 의미로 이제 쓰이죠. 그다음 rescue라는 것도 이제 그 구조한다는 뜻이에요. 유니트는 원래는 단위라는 뜻인데, 음, 해난 구조 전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UDT, 많이 들어본 거죠. 뭐 우리말로 하면 수중폭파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영어로 하면 이제 underwater, 바다 아래죠. 그다음에 demolition team이죠. 이 demolition이라는 게 이제 폭발한 뜻이 있어요. 팀은 팀이고, 그래서 유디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UDT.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아이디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에이치아이디는 그 국군 정보사령부 아래 있는 특수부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에이치아이디라고 하는 걸 영어로 하면 Headquarters of Intelligence 그 다음에 detachment. 자, headquarters 이러면 이제 본부란 뜻이죠. 본부. 본부를 이제 headquarters. 보통 이제 에이치큐라고 합니다. 군사 용어에서는 본부 중대 이런 식으로 쓸 때 headquarters고요. Intelligence가 정보죠. 그다음에 이제 detachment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이 detachment는 약간 분리란 뜻이 있어요. 분리. 정보의 분리의 뭐 본부다 이런 이야기인데, 정보사령부 아래에서 어, 특수부대라는 뜻이 되겠죠. 우리가 이제 detachment의 반대는 attachment죠. 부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정, 국군 정보사령부 아래 특수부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자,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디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이제 그 특수 임무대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특수 임무대고 영어로 하면 Special Duty Team입니다. Duty라는 것이 임무란 뜻이죠. 그래서 이제 이 특수 임무대는 이제 군사 경, 그, 군, 어, 군사가 아니라 군대 내부, 군대 내부에 있는 그런 그 강력 그런 그 범죄 이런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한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테러 작전이라든가 요인 경호 또는 이제 무장 탈영병 체포, 특수작전, 도심지 기동 타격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임무를 하는 그런 부대를 에스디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개 SART, SSU, UDT, HID, 에스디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다시 한번 잘 알아두셔서 이런 용어가 나오면 그 의미를 잘 파악해 두시면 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